나 글로 간다. 키디가!
오지마 오지마.
아! 어, 키 바뀌었어, 키 바뀌었어. 자, 아! <laughs> 그렇지! 키디기 사망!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바로 조작키가 십 초마다 변경하는 모드가 되겠습니다. 방향키를 움직일 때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이렇게 움직이시죠? 근데 이 모드는 캠을 보시면 이 모드는 W를 누르면 뒤로 가고요, S키를 누르면 앞으로 갑니다. 근데 이 키가 계속해서 chasing 저렇게 뛰면서 바뀝니다. 어, 이런 식으로 다시 지금 원상태로 돌아왔어요. 싸우다가 또 십 초 뒤에 바로 키가 서로 바뀝니다. 자, 한번 이 모드로 한번 즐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끼리 일 등 누가 할 것이니 가봅시다. 자, 고인이 여기 여기 찌러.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규딩님 머리. 어, 나 어허 오, 나 잘 쏘는데 생각보다. 어, 일로와. 와, 키 바뀌었다. 야, 잠깐만, 어디가 나 어디가 나 어디가. 키 바뀌었다, 키 바뀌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디 있어, 어디 어디야. 아, 뭐야. <laughs> 야, 야, 아, 아니 누가. 아! 제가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손캠을 켜서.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친구들 어딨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어,
쉽게야 뒤에 여기 찌렁. 그렇지. 레트, 레트야 일로와.
어, 다시 바뀌었어, 다시 바뀌었어.
레트, 레트, 레트야, 우리 주먹 싸움 하자. 총 쏘지 말기, 총 쏘지 말기. 주먹 싸움, 주먹 싸움. 콜, 콜, 콜. 죽어. 아유, 바뀌었어, 바뀌었어. 어, 어, 야, 아, 야,
피했죠?
야, 나이스. 호. 여러분들 납시 생각났습니다. 하나, 어, 뭐야, 키 바뀌었다. 하나, 둘, 짠! 얌시! 아! 방송에서 보시는 분들은 체감을 못 느끼시겠지만 이게 진짜 하다보면 막 키가 바뀌어서 너무 헷갈려요. 지야, 내 포탑 어때? 아!
뭐야, 어떻게 잡았어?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아누비스 신전에서 할 건데요. 이거 토르비온보다 더 사기캐 들고 왔습니다. 좋아요. 이게 자주 바뀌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안돼, 죽어. 응, 안돼, 안돼. 그렇지. 매일 고드름 못 깔 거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잠깐만, 잠깐만요.
거기에 시메트라 포탑 있지롱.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 게임의 필승법, 가만히 서있기.
어, 뭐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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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큐디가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봐.
어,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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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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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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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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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큐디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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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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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탱쌤, 내가 내가 탱쌤, 내가 탱쌤, 내가 탱쌤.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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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죽여.
죽어! 죽어! 안돼!
너도 죽어.
괜찮아, 내 포탑이 남아있어. <laughs>
와, 와.
우리 사 대일 하실? 심해만 공격하실? 다들?
아, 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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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오오오 오오.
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잡아봐라, 잡아봐라, 잡아봐라.
저 당신, 저 당신 팬입니다. 당신 팬입니다.
우후!
당신 팬입니다.
우후! 우후! 어, 그딴 거 없어. 내 편 아무도 없어.
아, 진짜 너무하시네 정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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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너는 당했어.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에겐 포탑이 남아있다! 가라 포탑!
아, 왜 포탑 쪽으로 와? 아, 잠깐만, 나 왜 포탑.
그렇지! 조작키가 바뀌니까 도망을 못가.
고니마 죽여! 고니마 고니마. 아, 아파 아파.
여기 찌렁 여기 찌렁 여기 찌렁 여기 찌렁.
바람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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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아,
아 <laughs> 이번에 모이라 시프트와 주먹 공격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죽으면 끝이에요.
오지 마세요.
한 번 죽으면 끝입니다 여러분들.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최대한 살으세요. 나 글로 간다. 키디가!
오지마 오지마.
아! 어, 키 바뀌었어 키 바뀌었어.
야,
자! <laughs> 그렇지! 키디기 사망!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나 저거 보는 줄 알았어.
오케이. 렌트 너만 남았구만.
일로 오십시오, 일로 오십시오.
어디 있나?
어디 있습니까?
아하!
하야, 타.
아하! 도망 도망. 일단 heal pack 먹는 건 가능.
도망.
Heal pack 먹는 건 좋아요.
아하, 아, 뭐야, 왜 이러니마?
저거요. 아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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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이쪽으로 빠졌다가 아, 아, 아 뭐야? 안돼 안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키가 왜 이래! 키가 왜 이래! 키가 왜 이래! 아니 키가 왜 이래! 자, 여러분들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진짜 찐막 한 판 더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짠! 야 키가 쉽게 다골 쉽게 다골 쉽게 다골 쉽게 다골. 아 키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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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가 두칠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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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두칠이요 두칠이요 누가 두칠이요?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이만님, 이만님, 쉬, 이만님 저한테 오지 마세요.
안돼! 어 heal pack 먹었다. 와 살았다 살았다.
노매, 노매.
어 마셋 피해!
어, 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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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트야 잠깐만. 레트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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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오, 뭐야, 나 누구야?
아! 아!
뭐야, 티! 티! 티!
자 과연 과연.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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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서로 두 대씩만 때리면 끝날 것 같거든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자 팔십 대 오! 피 팔십 대 오! 기초야! 아! 꿀잼이야 진짜. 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조작키가 바뀌는 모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코드번호는 공오 제이엔엔이 되겠고요. 다음 스텝보다 지금까지 기발한 콘텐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빠.
안녕.
안녕.